함께해요. 제대로연구소.
어, 오늘은 이제 구매 의사 결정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음, <clears throat> 사람은 선택을 하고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어떤 상황에서든 그거를 어떤 메커니즘으로 하게 되는가를 알면 이걸 가지고 말 그대로 무궁무진하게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인지심리학 기반에서 같이 이제 생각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차차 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려운 얘기는 당연히 가급적 빼고 최대한 마찬가지로 쉽게 접근을 했으니까 잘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작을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음. 자, 여러분 여기 어디입니까? 여기는 어디일까요? 그렇죠. 면접장입니다. 면접장. 예. 이 면접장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자, 혹시 여러분 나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면접이라는 걸 본 적이 없다, 이런 분 있으세요? 음, 내 인생에 면접이란 없었다. 나는 아버지도 금수저고 할아버지는 황금수저라서 그냥 무사 통과, 여태까지 뭔가 테스트를 받아본 적이 없다, 나에 대한. 음, 그죠? 어, 그러고 싶다는 있지만, 그죠? 그러고 싶긴 하지만 그래 본 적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쵸? 음, 아마 이런 분이 없으실 거다. 즉 그 얘기는 뭐예요? 누구나 면접을 본 적이 있으실 거다. 그죠? 맞죠? 면접 경험 다 한 번씩은 다 있으실 겁니다. 그쵸? <clears throat> 자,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이렇게 한번 여쭤볼게요. 자, 둘 중에 하나인데, 자, 나는 어떤 면접이, 면접이든 자신 있다. 실제 이러신 분이 있더라고요. 있어서 여쭤보는 거예요. 또는 일 번이 그렇고 이 번 면접, 와. 자, 번호를 한번 적어보세요. 번호. 나는 일 번이다, 이 번이다. 어, 그래, 일 번이 있다니까. <clears throat> 음. 일과 이 사이, 뭐야, 일 점 오예요? <laughs> 음. 일 점 오. 아, 일 점 오가 있으시구나. 일 점 일. 이야. 일 점 오. 아, 숫자로 이게 표현이 되는구나. 전 상상을 못했네요. 어, 일 점 일이다, 일 점 오다, 이 점 오다. <laughs> 이 점 오. 이 점 오는 어디까지 가야지 이 점 오가 될까요? <clears throat> 음. 오케이, 좋습니다. 음. 준비를 잘하면 일 점 오. 음. 한참 볼 때는 또 일. 하, 자신감은 또 만땅이었다. 좋습니다. 음.
좋아요. 아무튼 네, 그러셨는데 저는 한 일 점 칠에서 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자신 있는 과는 아니고 면접을 좀 잘, 뭐 예전에 그런 적 있거든요. 정서불안으로 떨어진 적이 있거든요. 제가. 음. 땀 막 흘리고 막, 막 비 오듯이 막 땀 흘리고 막 이래가지고, 아, 정말요. 예. 그래가지고 떨어진 사유가 정서불안이었어요. 뭐 이런 애가 다 있냐고. 음. 그랬던 적이 있었었었었습니다. 네. 옛날에 그랬어요. 자, 아무튼, 자, 이 면접, 이게, 어, 어떤 분은 정말 뭐 면접에서 보면 되게 자신 있는 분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저처럼 이렇게 자신 없는 분도 계신데, 자, 아무튼 이 소비자 선택 모형이라는 걸 우리가 하려고 하는데, 이 얘기를 면접이라는 얘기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이 면접에서 소위 선택받는 것, 선택하는 게 실제로 소비자가 선택하는 과정하고 비슷해요. 되게. 이해되시나요? 어, 굉장히 면밀하게 보고서 판 기준을 세우고 판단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초이스를 하는 이 과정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면접 얘기로 일단 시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얼마 있다가 또 취업 특강을 또 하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어, 이것저것 이렇게 겸사겸사 하다 보니 면접 얘기로 시작을 좀 하게 됐는데, 자, 일단 볼게요. 미국의 대기업에서 어, 채용 담당자, 인사 담당자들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뭘 물어봤냐면, 야, 너네 어떤 사람을 원해? 이걸 물어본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대답을 어, 말 그대로 되게 노멀하게 했습니다. 뭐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어, 지금 우리가 원하는 회사 역량에 부합하거나 당장은 아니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발전 가능성이 높은 사람을 채용을 하고 싶다라고 어, 실제, 실제로 미국 대기업의 채용 담당 임원, 자, 미국의 그냥 아무 기업 같은 건 아니고 대기업에서 그것도 채용 담당이 예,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되게 뭐라 그럴까요? 되게 그럴듯하죠? 뭐 이거 이상 뭐라고 얘기를 할까? 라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좀 스탠다드한 대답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 일단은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을 갖춘 사람, 그죠? 우리 회사에 맞는 인재상을 갖춘 사람, 그 다음에 우리 회사가 필요로 하는 역량을 갖고, 갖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지금 당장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신입사원으로 채용하겠다. 오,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러면 예, 정말 그런 사람을 뽑았을까요? 이거예요. 진짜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들어오느냐? 이겁니다. 어, 그걸 정말로 보고서 그걸 캐치해가지고 그런 사람을 뽑느냐? 이 얘기예요. 예. 일단 힌트는 이 그림입니다. 어때요?
음. 후훗. <laughs> 과연? 네. 이겁니다, 이거. 어. 네. 진짜 딱 어떻게 보면은 결론적으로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아닌 건지 긴 건지라고 딱 판단하기보다는 어, 이런 느낌으로 보면 돼요. 실제로 뽑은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이런 느낌? 인데 그게 그렇다고 그러면 인재상에 부합하지 않느냐? 무슨 뭐 실제로 필요한 인재가 아닌 거냐? 그거하고는 좀 달라요, 느낌이. 음. 자, 일단 그렇고. 자, 어찌됐든 심리학자들은요, 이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해 왔어요. 왜 연구해 왔냐면 실질적으로 선택되고 선택이라는 그 프로세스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말 그대로 이런 연구가 누구한테 좀 더 도움이 되냐면, 재밌는 거는 면접 채용에서 지원하는 사람들한테 많이 도움이 돼요. 왜냐면 면접관들이 이런 걸 본다더라 이런 얘기들을 해주니까 어, 실제로 뭔가 일자리를 찾을 때 그런 기회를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일자리를 찾을 기회를 좀 더 높여줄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방법에서의 힌트를 주는 연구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어, 제가 그냥 한글로 그냥 따왔는데 채드 히긴스라는 교수님하고 그 다음에 티모시 저지라는 교수님의 연구 결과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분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채용 담당자들이 본인들이 하는 얘기하고는 다르게 실질적으로는 어떤 다른 것에 따라서 채용을 결정하더라라는 연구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들이 말하는 것과는 뭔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 이게 연구 결과예요. 자, 그래서 그게 뭐냐? 그 실제로 채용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이걸 봤는데 <clears throat> 여러 군데 이제 그 소스가 있었는데 제가 일단은 가장 쉬운 소스를 가지고 왔어요. 일 번은 뭐냐면 뭘 것 같으세요? 진짜 채용된 사람은 어떤 사람일 것 같으세요, 여러분? 혹시 느낌이 좀 오시나요? 음? 아까 원하는 사람은 인재, 뭐, 뭐, 인사, 뭐 이런 거였잖아요. 그죠? 역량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 원한다고 했는데, 맞아요, 맞아요. 예. 실제 채용된 사람들의 특징을 진짜로 보니까, 그 관계를 분석을 해보니까, 실제 채용자라 된 사람들은 일 번, 이겁니다. 예. 잘 웃어준 사람, 면접관한테 활짝. 이 번, 이거는 놀랍게도라는 말이 붙어있는데 이거예요. 뭐 얘기를 하다가 면접관하고 뭔가 공통의 관심사가 있는 경우에 합격이 잘 됐다고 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예전 면접 기준으로 치면 음, 등산 좋아하나? 아이고 환장합니다. 어제도 다녀왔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죠? 축구 좋아하나? 어제도 한 게임 뛰고 왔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어허허허 참 사회생활을 잘하는구만 뭐 이런 <laughs> 느낌인 거죠. 그죠? 음, 그죠? 그리고 심지어 이런 것도 있었답니다. 네.
조금 다소 무의미한, 그러니까 약간 형식적인 칭찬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좋게 봤다라는 거예요. 일단 연구 결과가 이래요, 일단. 그럼 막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막 드시죠, 그죠? 음, 이상한 얘기도 이렇게 성장공이처럼 막 하시고, 그죠? 제가 면접 보는 것도 아닌데. 음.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뭐냐? 이거예요. 호감도.
함께해요. 제대로 연구소.